창세기 육 장 삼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영은 최초의 인간 아담에게 불어넣으셨던 루아흐, 하나님의 숨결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자들에게 그 숨결을 거두어 가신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는 육신이 되리라, 이 문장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 표현은 죄의 영향을 받아 더럽게 되었으며 또한 범죄할 가능성을 항상 지니며 살고 있는 인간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 이유로 인해 하나님께서 숨결을 거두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인간이 지금처럼 오래 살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이 당시 인간들의 평균 수명이 구백 살이었습니다. 지금 우리의 평균 수명은 백 년도 채 안 되죠. 한 세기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우리는 수많은 죄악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고려해 볼 때 구백 년, 그 당시 거의 구 세기에 가까운 인생을 살던 사람들은 얼마나 많은 악을 저질렀을까요? 악의 능력을 생각해보면 정말 끔찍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들의 날이 백이십 년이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많은 오해를 합니다. 백이십 년은 한 인간의 수명을 백이십 년까지 제한하겠다라는 어떤 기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류에게 행하실 심판을 백이십 년간 미루어 준다는 뜻입니다. 이에 대한 합당한 근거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어차피 홍수로 전 인류가 멸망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전 인류의 수명을 줄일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홍수 이후의 기록에서도 백이십 세가 넘는 자들이 여전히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미루어 봤을 때 인간의 수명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죠. 백이십 년을 하나님의 선하신 속성에 비추어 봤을 때 인류에게 백이십 년간의 회개할 기회를 주셨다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백이십 년은 앞으로 다가올 하나님의 홍수 심판을 대비하는 기간이었으며 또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며 회개를 권면하기에 너무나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노아는 그 기간 중 방주를 지음으로써 하나님의 홍수 심판을 대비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비로운 백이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 노아의 가족 여덟 명만을 제외하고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 앞에 돌아오질 않습니다. 정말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되고 우리에게도 뼈에 사무치도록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천국의 문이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기보다 어렵다는 말씀이 떠오릅니다. 그래도 우리는 백이십 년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집중합시다.
그분의 뜻은 늘 선하시고 옳으십니다. 우리 인생이 때론 오늘 있다가도 내일 아궁이에 들어갈 사라질 이름 모를 들풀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들풀조차도 입히시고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죠. 조금 더, 정말 조금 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소중한 인생을 우리를 진심으로 전심으로 사랑하시는 예수 알기에 조금 더 힘써보는 건 어떨까요?